프린트를 하고 장난감 로봇을 사고 택배를 받는데 와인병도 샀습니다. 김씨 아저씨에게 메시지를 보내려 하는군요. 경로까지 체크하는 치밀한 아가씨. 안전한 장비를 갖춘 후에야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. 문 앞에서 망설이는 정려원, 아니 히키코모리 아가씨. 마음을 굳게 잡고 밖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습니다. 그런데 엘리베이터 앞에서 장난감 로봇의 태엽을 감습니다. 로봇의 용도가 무척 궁금해집니다. 첩보 영화를 보듯 긴장감이 흐르는데 일 층에 도착한 로봇이 계속 걷고 있습니다. 경비 아저씨의 시선 돌리기를 위한 낚시였군요. 이 타이밍을 한 번에 맞추다니 이 아가씨 천재인가 봅니다. 은신술이 뛰어난 히키코모리 아가씨입니다.